졸려? 깨웠어?
아빠 깨웠어요.
어린이집 가자. 이게 재워서 다행이다. 낮잠 시간이라 가지고.
일어나세요.
괜찮아. 이제 들쳐매고 가자. 가자. 어린이집 첫 등원 브이로그. 뭐 주라고? 응? 네.
와, 우리 볼링공으로 슈 꼬리.
<laughs>
찍어볼까? 초록색, 파란색.
안녕하세요 해야지. 응. 주이 가봐. 일로 와.
우와,
<laughs>
우와, 우와, 슈퍼리.
안녕.
우와, 오, 아이고,
김지 까꿍. 응?
트라이 간다.
응?
트라이, 트라이,
김지. 응? 응?
트라이.
응?
오늘도 많이 타는 거 아니야?
어?
많이 타는 거 아니야?
주이 미끄럼틀 타봐. 일로 와봐.
이게 너무 안 되니까
내려와봐. 주이 앉아. <laughs> 내려와봐.
쌤 다 먹었네.
주이 물 먹어.
<laughs> 오, 승아이 다 먹었어요, 승아님?
다 먹었어요?
승아이 다 먹었어요? 의자. 우리 서영이도 먹고 싶어? 안 먹고.
응, 뭐.
오.
아.
알았어, 이거 먹으러. 성공! 두 번째! <laughs> 두 번째 성공!
너무 졸리지?
맛있어?
어.
음.
지금 아까 우유 그거 어디 갔어요? 맛있어, 수연이? 수연이 여기 있어, 여기 있어.
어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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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 왜 왜? 자기 먹는다고?
어, 스스로 먹겠다고.
스스로 먹겠다고? 아이고, 아우 맛있어.
어.
짝짝거리고 너무 예쁘지? 잘 먹는 거 봐, 세상에.
뭐 줘?
어, 어, 그거 이거 귤.
귤 줘.
아유, 어머, 입맛 딱딱 다시.
어.
어머, 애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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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짜짜짜짜짜짜짜.
어머. 어머니 매운 거, 매, 매운 거 먹였어요?
이거 씻었어. 씻은 긴 한 거예요. 응.
김치 먹어. 아니, 한 번도 안 먹어봤어.
어머,
음.
이제 맵다 이제. <laughs> 얘도 웃었대. 얘도 웃었대.
맵지? 이건 아니야.
우민이가 보고 빵 터졌어.
그렇지?
아, 주야.
그럼.
그, 김치게 그러면.
응. 어휴, 빨리 먹어야 돼. 매워. 아유, 매워. 어머. 아이고, 세상에.
아이고, 숟가락질을 잘 봐보고,
아유.
마지막.
선생님이
다 먹었다.
와.
다 먹었다, 주이.
주이 최고.
아, 주희 안녕. 아, 졸려. 학교 간다. 주희야, 안녕. 아, 너무 이뻐.
주이 빠빠이. 안녕히 계세요. 주이야, 너 밥 한 판 다 먹고. 응, 주이 있지? 어이, 주이 있지? 주이 어디 있어? 주이 여기 있어. <laughs> 엄마 어디 있어? 엄마 여기 있어. 아빠는? 아빠 앞에 있어. 주이 어디 있어? 주이 여기 있어. <laughs> 주이! 김주이 어디 있어? 아빠가 뭐. 김주이.
까꿍.
일어나.
아빠 손 일어나. 하나, 둘, 셋. 이제 아빠 아빠 숨는다. 숨는다.
아빠 어디 있어? 주이 아빠 어디 있어? 주이 아빠 어디 있어? 아빠 어디 있지? 둘이 본 거 아니야? 주이 아빠 찾아봐. 아빠 어디 있어? 응, 아빠 어디 있어? 주이 일어나. 못 일어나 여기? 응?
어두워.
<laughs> 아 진짜? 주이 아빠 어디 있어? 아빠 해. 여기. 아빠. 아빠. <laughs> 아빠 아빠. 아빠 일어나 해. <laughs> 못 움직여. 자.
아빠 일어나, 자지 마.
음. <laughs> 음. 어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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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어쭈, 어쭈.
응. 올라가. 일로 엄마랑 같이 타자. 주이 올라와.
아니, 엄마랑 가.
아야. 또? 할 거야? 뭘 봐, 뭘 봐. 야, 너 타봐, 엉덩이 개 아파. 아니, 여기 이게, 이게 진짜.
준비. 출발.
자, 제가 썰어드릴게요. 아, 주이가 감튀 먹으면 되겠다. 다 뜨네. 맛있어? 어느 거 줘? 이거? 이거 안 해.
사람 없어도 좋다.
근데 평일 이 시간은 없어. 다 어린이집 가잖아. 그래서 어린이집 끝날 시간에 사람이 많아.
음? <laughs> 졸라, 맨날 졸라 비싸더라.
여기?
응.
근데 맛있다고. 키즈카페 중에 여기가 제일 맛있다고. 얼마야?
십만 원.
칠만 원?
이거 입장료까지 들어서. 원래 이럴, 이럴 줄 알았으면 롯데로 더 가지. 아니? 어, 왜 줘? 이거 줘. 맛있어? 맛있어?
막.
음, 맛있다. 먹어봐.
어떤 애기는 <laughs> 엄마랑 아.
아.
음.
주이 엄마 아. 아빠랑 해봐. 아빠 신났다. <laughs>
아니, 입으로. 아. 아니. 아. 아니, 입에 묻어 있어. 아, 아. 음.
엄마 아. 아.
아.
아보리카노 드세요. 어때? 맛있지?
야, 이럴 거면 그냥 보리차 먹어, 진짜로.
응?
이거 한우 보리차랑 똑같네.
아니거든. 카페인이 안 들어가 있거든.
이제 이쁘게 앉아.
아빠랑 놀라 이제.
아빠랑 놀 사람. 아빠랑 놀 사람. 응.
<laughs>
이제 반대손. 반대손. 여기 손. 응. 오빠 안녕 해줘. 안녕.
음, 맛있다. 주이 여기 안에 들어가 보자.
아빠.
이 공기할래?
<laughs> 주이가 먹는 거 아니?
아빠 주세요. 아빠 주세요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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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.
왜 청소시키는데?
감사합니다. 또.
<laughs> 왜 키즈카페 와서 청소하냐고.
감사합니다. 알바, 알바비 달라고 해, 알겠지?
주이 청소 안 하고 놀자.
감사합니다.
케이크 달라고? 여기 앉아. 여기 의자에 앉아. 여기 앉아. 주이 케이크. 주이 케이크. 김주이, 아, 아파. 케이크 먹어봐. 음, 맛있다. 음. <laughs> 주이 아빠 불러봐. 음, 그거 살 거예요? 주이 아빠 어디 있어? 아빠 어디 있어? <laughs> 주이가 아빠, 아빠한테 가. 손을 빼야지.
<laughs>
아이고 아이고.
주이
놀아 놀아. 지 놀아.
타봐.
아빠 이거 보고 있을게.
<laughs> 내려주세요, 아빠. 아빠 내려주세요. 주이 다쳐요. <laughs>
내려. 아, 이거 눌러야 되네.
아빠 노동이네. 재밌어?
이거 눌러 이거.
누를 줄 모르나 봐.
열 바퀴 돌아.
<laughs> 주이가 울 때까지.
어?
<laughs> 재밌나 봐.
그만. 아이고 힘들어. 여기 앉아봐. 사진 찍어.
아빠한테 가자. 아빠. 아빠. <laughs> 아니, 아빠. 이게 끝인데? <laughs> 아빠 왔다.
왜 불러?
이거 어떻게 하고?
어, 야! 아프, 아픈 거 안 아파?
어, 어디 쪘어?
아까 박은 거 같은데.
안 박은 거야.
엄마랑 탈까? 여기 앉아. 여기 앉아. 엄마 안아. 반대로 앉아야 되는데. 주이? 어? 주이 간다. 이야! <laughs> 내려오세요, 아버님. 아빠한테 가. 올라가. 아빠 어디 있어요? 응? 아빠 뭐해?
일로 와, 앉아. 이제 여기 앉아.
뭐 하는데?
음, 재밌는 거 얼마나?
뭐가 재밌는데?
그냥 주이랑 잘 놀 수 있어.
그거?
응.
싸우지 않을까?
나는 만들어 놓으면 김주희는 부시고 했거든. 응. 에? 더? 안녕하세요. 김주희 일로 와. 뭐 할까? 김주희 똥 쌌어?
아, 진짜 똥냄새 나지?
어.
나 원래 밖에서 똥 안 싸는데 오늘 진짜 재밌나 보다. 주이 일로 와. 똥 싼 사람.
가자.
<laughs> 오, 겁 없는데 이제.
어.
이제 가자 집에. 김주이 어디 있어? 김주이.
말 걸지 말래.
<laughs>
신기해.
아, 올라가는 거.